최근에 이제 바이오 섹터의 액티브 펀드 어, 순자산이 이천억 돌파하면서 어, 자금이 바이오 쪽으로 어, 유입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에, 스페인 바르셀로나에서 암학회 지금 현재 진행이 되고 있고, 어, 거기에서 리가켐 바이오도 어, 새로운 그 후보 물질, 에, 우리 이제 항체 약물 접합체 에이디씨라 그러죠. 후보 물질 연구 성과를 발표를 어, 하고요. 어, 그 다음에 정부에서도 지난 금요일 날 보면 바이오 산업에 대한 육성책을 어, 내놨습니다. 아, 그래서 어, 바이오에 대한 에, 지원을 어, 과거에 비해서 대폭적으로 늘리는 에, 그런 형태로 진행이 된다라고 해서 어, 바이오주가 지난 금요일 날 유독 좀 강세를 보여주는 그런 흐름이 나왔었는데, 에, 주말 증시에서 미국 증시에서 고용 어, 쇼크 상태에 가까운 에, 실업률은 사 점 삼 퍼센트였습니다만은 고용자 수가 예상치를 크게 하회하지 않았어요. 그러면서 금리 인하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그 수혜주가 아, 바로 바이오 쪽에 에, 들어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바이오 쪽에서는 어, 많은 종목들, 제가 추천한 많은 종목들이 이미 상승을 해왔죠. 그 중에서 지금도 매수해 볼 수 있는 자리에 있는 종목이 리가켐 바이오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최근에 이제 제가 추천해 드린 종목들, 어, 에이비엘 바이오라든지 올릭스 이러한 종목들은 뭐 초급등을 했고, 알테오젠까지, 에, 심지어 어 이제 바닥권에서 어 바닥 탈출 시도가 될 거다. 유한양행 지난주 목요일인가 추천해 드렸고, 한데 리가켐 바이오도 어 지난주 수요일날 어 변화점이 나오고 어 조금 찔끔찔끔 올라간 척 하다가 어 지금 프리마켓입니다. 여덟 시 사십 분대 지나고 있는데 뭐 요거 매수 관점에서 접근해야 되고, 그 전에 이제 이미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어 여기서 이십만 원이 최하위 목표치가 여기서 한번 전에 이제 잡아봐요. 여러분들 십일만 원대 여러분들한테 이제 추천 십이만 원 그 뚫고 올라가면서 이십일선 뚫고 올라가면서 그 당시에 추천하지 않았습니까? 그 상태에서 지금 어느덧 십오만 원 라인까지 올라와 있어요. 어, 그러니까 얘가 이제 쭉 올라가면서 뭐 이십만 원 넘어가면은 이제 더블 수익이 나버리는 겁니다. 뭐 이십사만 원 정도 가면 더블 수익이 날 것 같은데. 어쨌든 주가 지금 지금 상승하고 있는데 이 랠리가 바이오주의 그 순풍, 어, 미국 금리 인하 가능성도 커지면서, 어, 순풍이 나오지 않겠냐. 어, 미국에서 이제 관세에 대한 리스크는 분명히 있어요. 구월 달까지 에, 핵심 빅파마들한테 약가 인하를 종용을 했고, 트럼프가 그 이후에 이제 안 되면은 이제 관세 이렇게 나올 가능성이 높아 보이긴 합니다만은, 어, 거기에서 이제 뭐 직접적 영향이 좀 적은 종목, 어, 이런 것들은 어, 그 상관없이 에, 금리 인하 사이클 재개에 따른 오히려 수혜주로 해서 상승할 가능성이 높고 했고, 그 중에서 이제 플랫폼 기업들이 에, 유독 그 기술 수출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이제 상승을 보여주는 것인데, 에, 그 중에 하나도 이제 파이프라인을 가장 많이 보유한 아, 종목 중에 하나인 에, 리가켐바이오도 어, 추가적인 상승이 에, 나올 수밖에 없다 해서 여러분들 어, 매수에 가담을 해야 될 종목으로, 어, 저는 이제 뭐 말씀드렸듯이 여기서 올라오게 되면 요 십오만 원 안착 여부를 보고 이십만 원 친다. 지금 딱 그렇게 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그대로 뭐 이상전선 없이 보유하고 어, 매수, 어, 매수를 해야 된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천재투자티비에서 어, 이렇게 이제 다 가이드를 잡아주고, 여러분들이 최근에 이제 추천해드린 에, 에이비엘이라든지 그 특히 이제 올릭스 같은 경우는 어마어마한 수익을 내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런 종목들이 또 나온다는 얘기야. 에, 올릭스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추천한 시점이 사만 원, 어, 사만 원, 사만 원, 저, 사만 원 막 넘었을 때죠. 요, 요, 요 자리네. 그죠? 어, 추천하고, 그리고 그 이후에 또 한번 추천하고, 어, 그리고 이제 단기에 더블 수익이 나버리는 그런 모습이 나왔는데, 어, 리가켐은 이제 그런 과의 탄력은 조금 더 떨어지긴 합니다만은, 어, 충분히 올, 어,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그 기간 조정도 이제 다 거쳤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추가 상승이 예상되는 그런 종목인 만큼 더 오르기 전에 때려잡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이십일선 딱 지지 잡고 이제 때려잡으면 되지 않습니까? 자, 어, 천재투자티비를 그래 구독, 좋아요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러한 종목들이 아주 에, 쌈박하게 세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을 어, 정확하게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잡아주면서 수익을 뽑아주고 있는 곳이 오르고 채팅앱인데, 제가 최고 전문가 이십사 명이 모여있는 곳이 오르고 채팅앱으로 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한테 다 알려줘 버리니까, 채팅 리딩을 해버리니까, 어, 그대로 따라하니까 주린이들이 어마어마하게 수익이 나가지고 지금 현재, 에, 더블 수익 내는 오르고, 반토막 깨자 살리는 오르고, 이런 소문이 이제 나가지고 여의도 증권가를 발칵 뒤집어 놓은 곳이 오르고 채팅앱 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께서도 전부 다 공짜로 입장이 되는데, 어, 일단 뭐 장 초반에 전문가들이 주로 오전장에 매수 타이밍을 잡기 때문에 빠르게 입장하시기 바랍니다. 플레이스토어에서 오르고라고 검색을 해서 앱을 설치하시고 간단하게 무료회원 가입 후에 로그인 하셔가지고 요 공개 채팅 탭을 눌러보면 이십사 명 무료방이 다 있다고, 주식코인 다 있어요. 전문가 사진 눌러보면 투자 성향도 나와 있습니다. 아, 시간 없으니까 빨리 입장하셔서, 어, 도움 받으시고 수익도 많이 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천재투자TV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